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코인왕국입니다. 오늘 십이월 십사일 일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전 여섯 시 오십팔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리플을 포함해서 이더리움과 솔라나 그리고 시장의 상황들까지 좀 정리를 하는 시간이고요. 자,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시장 상황부터 좀 보면서 설명해드리면요. 현재 비트코인은 영 점 이삼 퍼센트 정도 약간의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약간의 하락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주요 알트코인들의 움직임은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 자, 현재 엑스알피는 영 점 오칠 퍼센트 정도 약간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이더리움도 영 점 칠사 퍼센트 정도 양봉으로 전환을 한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솔라나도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강보합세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아직까지는 커다란 반등은 아직 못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간밤에 나온 뉴스를 좀 보여드리면 현재 비트코인은 구만 원 선에서 뚜렷한 방향성이 없이 횡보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 맞춰서 알트코인들도 혼조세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알트코인들도 굉장히 좁은 범위 내에서 횡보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요. 연준에서 금리 인하한 이후에 어찌됐건 지금 현재 매도 압력은 굉장히 줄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이번 주에 굉장히 중요한 악재가 하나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관련된 내용들 좀 알려드리면, 제가 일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리긴 했었는데 일본 은행이죠. 비오제이에서 십이월 십구일 기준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비피 인상할 전망이라고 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일본에서 금리를 이십오 비피 인상을 한다는 이야기는 삼십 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인상을 하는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은요, 엔화 강세와 함께 글로벌 유동성 긴축 우려를 키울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요. 자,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작년에 비오제이의 금리 인상 당시에 비트코인이 육만 오천 달러에서 오천 달러까지 급락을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일본의 금리 인상이 악재로 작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해드리는 거고요. 자, 하지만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했고 일본 국채금리가 어느 정도 선반영이 됐다라는 이야기도 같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충격이 생각보다 제한적일 가능성도 분명하게 있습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각 종목별로도 좀 설명해드리면 현재 엑스알피 굉장히 좁은 범위 내에서 삼천 원 지지선을 간신히 지켜주면서 옆으로 횡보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엑스알피에 대한 뉴스 좀 보여드리면 현재 엑스알피는 이십사 시간 동안에 급락과 반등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 달러 초반에서 현재 방향성을 탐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리플도 확실한 방향성이 나오지 않고 있다는 이야기고요. 자, 지금은 이 점 공이 달러에서 이 점 공사 달러, 이 점 공사 달러 범위 내에서 횡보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확실하게 엑스알피가 반등을 하려면 삼천백 원을 돌파를 해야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삼천사백 원까지 돌파를 해줘야 본격적으로 추세 전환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추세 전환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약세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 좀 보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런 리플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엑스알피를 포함을 해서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특히나 제가 추천해드리는 급등 종목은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추가적인 수익 꼭 얻어가시길 바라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이더리움과 솔라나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해드리면 현재 이더리움 영 점 팔오 퍼센트 정도 약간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일단은 볼린저 밴드 중단에서 기술적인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중단을 지켜준다라고 하면 기술적인 반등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여기에 맞춰서 솔라나도 현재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강보합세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십만 원 근처에서 옆으로 횡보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솔라나와 이더리움에 대한 뉴스 좀 보여드리면, 자, 현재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누적 자금 유입이 칠억 달러에 근접을 하면서 칠 거래일 연속 순유입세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자, 꾸준하게 기관들의 자금이 솔라나로 새롭게 들어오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결국에는 긍정적인 효과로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이야기고요. 자, 여기에 맞춰서 이더리움 고래들도 삼천이백 달러 사수를 지지선을 지키려는 움직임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더리움 고래한테는 현재의 가격대가 굉장히 역대급 매수 기회가 될 수가 있는 저점 매수가 될 수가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오히려 다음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 시작점이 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잘 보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저도 엑스알피나 이더리움, 솔라나를 가장 큰 비중으로 모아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중장기 종목의 상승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추천해드린 급등 종목은 저도 여러분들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한 자리가 오거나 손익비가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추가적인 수익 꼭 챙겨서 가시길 바랍니다. 체험이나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급등 종목들도 같이 체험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기에 주변 사람들 말을 듣다가 물린 기억이 있거나 상승을 하는 불장에서도 내 코인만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본인의 시드가 불장에서도 빨리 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 사실 지금은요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 내가 포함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은 무료 코인방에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무료 코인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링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 바닥권에 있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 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과 함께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시드가 늘어나는 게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단타 차트 매매 교육 자료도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각 차트별로 맥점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추가적인 수익도 많이 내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